안녕하세요. 저희 병원에 처음 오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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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희 병원에 처음 오셨어요?
네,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에요.
그럼 여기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써주세요. 그리고 신분증을 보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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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써주세요. 그리고 신분증을 보여주세요.
신분증 여기 있어요. 신분증 여기 있어요. 신분증 여기 있어요. 신분증 여기 있어요. 신분증 여기 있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름을 부르면 진료실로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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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름을 부르면 진료실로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희 병원에 처음 오셨어요?
네, 처음이에요.
그럼 여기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써주세요. 그리고 신분증을 보여주세요.
신분증 여기 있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름을 부르면 진료실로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희 병원에 처음 오셨어요?
네, 처음이에요.
그럼 여기에 이름과 전화번호를 써주세요. 그리고 신분증을 보여주세요.
신분증 여기 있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이름을 부르면 진료실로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